딱 김치 한 줄기 딱 떠서 미나리 올려줘서 여기다 이렇게. 대박. 콜라님들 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냉장고에 남은 음식을 또 정리도 할 겸 맛있게 이것저것 또 먹을 겸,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으로 음료수 광고가 들어왔는데 오늘 한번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또 음료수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로 저희 집에 냉장고에 늘 항상 있는 삼겹살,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직접 무쳐주신 미나리 무침, 그리고 김치볶음, 그리고 밥, 이렇게 한번 1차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이번에 제가 이제 먹을 거는 클룹. 정말 맛도 여러 가지면 좋겠지만 그 중에서 아마 제일 대중적인 맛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가장 사랑한 제로칼로리입니다. 먹으면서 설명 차차 드릴게요. 이 미나리 무침, 저희 어머니가 요리 중 가장 잘하시는 요리입니다. 미나리 무침. 맛있다. 무슨 맛부터 먹어보지? 복숭아 맛 먹어볼까요? 이거는 여러분들 좀 신기한 게 보통 따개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페트병 마시듯이 뚜껑 역할을 해주는 따개가 있어요. 이거를 탁, 와, 이렇게 하면 여기서 탁 기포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열어줘서 바로 이렇게 마시면 맛은 엄청 달지도 않고 딱 우리가 좋아하는 소다 맛? 근데 거기에 약간 복숭아 맛이 좀 첨가되어 있는 맛인데 제로칼로리여서 안심하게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용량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완전 제 취향이고, 이렇게 마시다가 좀 남으면 탄산기도 빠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뚜껑을 또 이렇게 닫잖아요. 그러면 빠밤, 이렇게 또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러면 또 탄산기가 안 빠지고, 봐봐, 이렇게 또 너무 아이디어 좋지 않아요? 이렇게 또 먹으면서 맛있다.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한번 재활용하고 싶은 마음인데, 이번엔 파인애플도 마셔볼까? 와, 이거는 진짜 근데 액상 그런 맛보다는 진짜 과일 맛 나요. 파인애플. 어린 친구들한테 좋은 것 같아. 남으면 어떻게 처리하지? 어떻게 폐기하지? 이런 생각부터 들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드는 생각이 보관이 가능하다.
마늘도 구웠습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해도 플레이팅을 좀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콜라님들? 딱 김치 한 줄기 딱 떠서 미나리 올려줘서 여기다 이렇게. 대박. 원래는 저 김치 취향도 무조건 좀 잘라서 먹는 거 좋아했는데 또 어느 순간부터는 자르면 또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뭔가 좀 맛이 좀 달라진다는 느낌을. 다 먹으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또 마지막에 이것저것 한번 합쳐서 먹어보고 싶은 음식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번 포도. 확실히 소다 때문에 탄산이 좀 묵직하게 퍼지네요, 입안에서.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제가 이거 사적으로 한번 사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 음료수인지 몰랐어요. 그때 먹고 와, 엄청 기발하다 생각하면서 왜 이제야 이런 뚜껑이란 아이템이 있는 음료가 나온 거지? 하면서도 그때 정말 맛있게 마셨거든요. 아이고, 뜨거운 물이 데펴질 때 동안 닫아놓고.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사실 탄산의 생명은 진짜 말 그대로 탄산이잖아요. 탄산이 죽으면 아무리 맛있는 음료도 맛이 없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두 번째 짜파게티 먹어볼 건데, 원래는 제가 뭐 봉지 짜파게티 많이 먹는데 오늘만큼 좀 컵라면이 생각나더라고요. 또 이 짜파게티도 컵라면만의 짜파게티 매력이 있단 말이지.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먹냐면요, 이 음료수가 맛있어야 되는 조건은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지 또 봐야 됩니다. 제가 또 아까 다시 뚜껑을 닫아서 탄산이 또 모아져 있을 겁니다. 한 번 더. 확실히 비교된다. 다른 거는 좀 먹다가 한 두세 번 마실 때 슬슬 탄산 줄어든 게 느껴지는데 이거는 딱 첫 입 그대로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콜라를 정말 좋아하긴 하지만 이것 또한 콜라 못지않게 맛있으니까 저희 콜라님들이 이 음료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김치에 확실히 감성이 있다, 이 컵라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남은 짜파게티 하나는 이제 또 계란에 또 추가해서, 여러분들 짜파게티는 또 계란 국룰이잖아요. 일부러 계란 2개 했습니다. 터트립니다. 우와, 너무 좋다. 근데 요즘 이 제로 음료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저한테는 유일하게 좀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해보고 싶었던 게 있거든요. 이제는 또 빵이 유통기한이 여러분들 길지가 않아서 토스트 이렇게 미리 토스트기에 구웠는데, 먼저 짜파게티 넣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운동하면서 너무 고칼로리가 땡기는 거예요. 근데 또 하필 이 음료는 제로야. 그래서 제가 안심하게 지금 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 음료수는 제로니까. 남은 고기도 올리고 김치 이런 거 다. 지금 비주얼 너무 좋은데 나 이런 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거는 논란 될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아니 근데 관념을 깨세요. 사실 이렇게 먹으면 맛있잖아요. 빵 없이.
그쵸.
환상의 조합이잖아요.
그쵸.
그렇다니까요.
근데 빵이 있잖아요. <laughs>
아니 피자도 똑같아요. 그러면 피자도. 그쵸 여러분들? 딱 이렇게 올리고 스프링 치즈. 와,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안 데피고 넣어. 그 뿌리고 데펴요?
예.
보통 마요네즈 소스니까 데피고 치즈가 녹은 다음에 하는 게 맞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거 한번 데펴서 올게요. 딱 이렇게 해주고. 진짜 와, 대박이다. 이렇게 하나는 기본으로 먹겠습니다. 이거 근데 진짜 이거는 근본. 그쵸?
이거는
아, 빵 2개로 기다리면서 이거 먹어봐야겠다. 이거 뭐 너무 맛있다. 은근 여러분 빵도 우유 말고 이렇게 음료수랑도 잘 어울려요. 와, 이것도 다 맛있다. 와, 끝내주네. 와, 여기다가 이제 담백함. 여러분들 마요네즈 느끼하지 않아요. 담백하고 고소해요. 와, 이거 완전 미국 스타일일 것 같은데? 가자, 미국으로 가자. 솔직히 냉정하게 맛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냉정하게?
네.
오케이. 자, 먹어봅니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약간 그 맛이야. 김치 피자 탕수육 그 느낌. 아, 맛있어. 클룹.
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밥도 먹고 면도 먹고 빵도 먹고 먹어보니까 이 음료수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클룹이. 왜냐면 보통 탄산이란 게 어떻게 보면 음료치고는 자극적일 수 있어서 우리가 보통 다 먹고 마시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먹으면서 마셔도 충분히 자극적이지도 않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모든 면에서. 와, 안 되겠어. 저 진짜 마요네즈 엄청 좋아해요.
그런 것 같아요.
마요네즈 안 좋아하세요?
좋아하는데 그 정도로 많이는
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와, 다 마셨어. 자, 오늘 이렇게 클룹이랑 같이 제가 냉장고에 이제 남은 음식들 다 먹어보니까 밥부터 빵까지 너무 잘 어울리는 음료수고요. 맛별로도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고 또 제로 칼로리이기도 하니까 많은 용량에 또 이렇게 뚜껑도 닫히면서 탄산도 계속 오랫동안 유지되니까 정말 여러분들 만족할 만한 음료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한 번씩 편의점 가더라도 어디 마트에 가더라도 클룹 음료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세 가지만 먹어봤는데 파인애플, 복숭아, 포도 순대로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평소에 콜라 엄청 많이 자주 마시잖아요. 근데 장점은 콜라보다 양이 많습니다. 그리고 비등비등한 제로칼로리 너무 좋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안녕. 여기 밥이 남았거든요. 밥을 일로 넣어서 남 양념에 비벼서 먹어야지. 이거 원래 혼자 살면 이런 적 있지 않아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솔직히 양심에 손 올리고 우리. 진짜요?
없습니다.
책상에 낼름한 적 없나요?
나 이거 댓글에 이제 논란 되겠는데 이거.